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셨다. 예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뒤에 옷을 입으시고 식탁에 다시 앉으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한 일을 알겠느냐? 요한복음서 십삼 장 사 절과 십이 절 말씀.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수식하고 있는 다양한 옷을 입고 살아갑니다. 자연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날것 그대로의 모습으로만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직업의 정체성과 역할, 사회적 체면, 때로는 신앙의 모습까지 나를 수식해주는 옷이 되어 나를 두르고 있습니다. 이 옷들은 우리를 감싸는 동시에 때론 우리를 가두기도 하고 숨막히게 하기도 합니다. 나를 좀 더 괜찮게 만들어주는 옷을 벗고 자연인의 상태로 자신을 내보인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용기입니다. 자신의 체면이나 권위가 된 옷을 벗는다는 것은 두려운 행동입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십삼 장은 옷을 벗음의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제자들과의 마지막 만찬 중에 예수님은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으셨습니다. 성경은 아주 의도적으로 예수님이 겉옷을 벗고 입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갖기 전까지 사회적으로 또한 제자들에게 미친 예수님의 이미지는 메시아로서의 예수님이었습니다. 초자연적인 힘을 가지고 세상을 구원할 뿐이라고 여겨진 시선이 옷이 되어 예수님께 입혀져 있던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더 많이 걸쳐야 좋다고 말하지만 사랑은 옷 뒤에 숨겨진 진짜 나를 보일 때에야 비로소 시작됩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의 벗음은 사랑의 문을 여는 준비였습니다. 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셨다.
그저 상황을 묘사하는 것 같은 겉옷을 벗는 행위에는 신의 권세를 버리고 인간의 자리를 택한 자기 비움의 정수가 드러납니다. 예수님은 겉옷을 벗으신 뒤 대야에 물을 담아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하셨습니다. 당시에 발을 씻기는 일은 주인과 종의 관계에서 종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은 이 세족의 행위를 통해 그동안 자신을 감싸던 모든 권위를 실질적으로 다 내려놓으신 것입니다. 사랑은 위에서 베푸는 시혜가 아니라 같은 눈높이에서 서로의 먼지를 닦아내는 행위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의 질서였습니다. 세상은 힘이 위로 쌓이는 질서를 성공이라 부르지만 예수님은 힘이 아래로 흘러내리는 질서를 사랑이라 부르셨습니다. 사랑은 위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더 아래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결국 낮아진 자리에야 비로소 진정한 평등이 싹틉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제자 한 사람 한 사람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 중에는 이미 예수를 배반하기로 마음먹은 가룟 유다도 있었습니다. 사랑은 조건을 달지 않고 계산하지 않으며 예외를 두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배반할 사람의 발까지 씻기셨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결코 도달할 수 없지만 우리가 닮아가야 할 사랑의 형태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다 씻기신 뒤 다시 옷을 입으셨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처음과 같아 보이는 장면이지만 그 옷은 더 이상 처음의 옷이 아닙니다. 물기와 냄새, 제자들의 먼지가 스민 그 옷은 권위를 드러내는 표식이 아니라 사랑의 흔적을 품은 표지가 되었습니다. 같은 옷일지라도 다른 의미로, 다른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위해 입는 옷이 되었습니다. 그 다시 입음은 관계를 원래의 자리로 회복시키는 길입니다. 낮아짐이 꾸며낸 일이 아니라면 그 끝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라옵니다. 누군가의 발을 씻겼다면 이제 그 사람의 삶을 외면하지 않는 책임, 함께 걸음을 맞추는 책임 말입니다.
이 말을 우리의 일상으로 옮겨보면 우리는 결국 다시 각자의 옷을 입고 일터로, 가정으로, 동네로 돌아가야 합니다. 팀장이라는 옷, 부모라는 옷, 교사라는 옷, 노동자의 옷을 다시 걸치지요. 그러나 한 가지가 달라져야 합니다. 그 옷을 누군가의 위에 서기 위해 입지 않고 누군가의 곁에 서기 위해 입어야 합니다. 옷의 이름은 같아도 그 옷을 입는 사람의 태도가 달라지면 옷의 의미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다시 입음은 권위의 복귀가 아니라 공감의 복귀입니다. 사랑은 한 번의 벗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벗고 씻기고 다시 입으며 그 반복 속에서 단단해집니다. 이제 질문을 우리 쪽으로 돌려봅시다. 오늘 우리는 어떤 옷을 입고 있습니까? 신앙인의 체면, 사회적 역할, 오래된 자존심이 잘 다려진 옷처럼 우리를 빳빳하게 만들고 있진 않습니까? 사랑은 잘 다려진 옷깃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사랑은 구겨진 자리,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낮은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니 먼저 벗어야 합니다. 벗을 때 비로소 숨이 트이고 숨이 트일 때 비로소 상대의 숨소리가 들립니다. 벗은 자만이 자유롭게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입습니다. 다만 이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입습니다. 권위를 과시하기 위한 옷이 아니라 책임을 감당하기 위한 옷, 구별하기 위한 옷이 아니라 가까이 다가가기 위한 옷을 입어야 합니다. 신앙은 벗고 입는 반복 속에서 무르익는다는 걸 기억합시다. 무엇을 벗어야 사랑이 통과할 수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다시 입어야 사랑이 머무를 수 있는지 자문해 봅시다. 저녁이 되어 옷을 벗을 때 그 옷에 남은 작은 물기와 얼룩이 누군가의 발을 씻겨준 흔적이었기를. 그 흔적이야말로 우리가 하루 동안 배운 복음의 문장일 것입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겉옷을 벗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그 낮아짐의 사랑을 우리도 배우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입고 있는 체면과 권위의 옷을 벗을 용기를 주시고 진정한 나를 드러내어 이웃과 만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다시 옷을 입을 때에는 권위가 아닌 책임으로, 구별이 아닌 공감으로 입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오늘 하루 우리의 옷자락이 누군가의 눈물을 닦는 수건이 되게 하시고 벗고 입는 반복 속에서 사랑을 배우며 저녁이 되어 옷을 벗을 때 그 흔적들이 복음을 살아낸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